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연길러 윤성필입니다.
의학박사 임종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요즘 그 유산균 광고들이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네.
어떤 유산균을 먹어야 될지가 선택하는 사람이 어려울 것 같아요.
요새 유산균이 뜨고 있죠. 마이크로바이옴이라든지 프로바이오틱스라든지 prebiotics, synbiotics, postbiotics 아주 헷갈리죠.
네. 아, 어려워요. 예.
어려운데 이 뇌하고 이제 장하고 서로 상관관계가 있어가지고 그 조절을 해요.
음,
인체에는 미생물들이 많이 존재를 하는데 미생물의 유전 정보가 사람의 유전 정보하고 같이 공유를 하고 미생물의 자체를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그래요.
네. 음,
100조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어요.
진짜 많네요.
많죠. 그 무게가 1.5kg 정도나 돼요. 우리 인간의 세포 수는 한 30조 개가 돼요.
예.
미생물이 이렇게 빼놓고는 인간의 유전자를 또 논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서로 공유를 하기 때문에.
그러게요. 예.
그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제2의 뇌라고 불러요.
음,
의학에서 면역 기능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 알려져 있어요.
음,
뇌와 장은 서로 축이 돼 있어서 서로 연관관계가 있어요.
네, 네.
세로토닌이라는 것은 우리 행복을 전달하는 물질이야. 그래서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러요.
음, 네.
그런데 세로토닌이 예전에는 뇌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뇌에는 한 10%, 15%밖에 없고 78%가 장애가 있다고 알려졌어요.
아, 그 행복을 주는 호르몬이 장에 있다고요?
장애, 몸이 좀 포만감 느껴지고 행복해지는 것은 세로토닌이 더 분비돼서.
아, 자연스러운 그런 반응이었네요. 음,
그렇죠. 이 미생물은 우리 식사, 그리고 이제 수면, 또 운동에도 영향을 받아요.
음,
장내 미생물이 이렇게 튼튼해지면 두뇌 활동이 증가되고 활동이 떨어지면 또 이제 우울증에도 걸리고 그렇습니다.
어, 어,
장하고 뇌는 상당하게 밀접이 되어 있어요. 장을 건강을 위해서는 이제 다양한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그러니까 미생물을 먹어줘야 되죠.
네.
프로바이오틱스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미생물 자체예요. 살아있는 미생물, 체내에 들어가서 건강에 좋은 효과를 주는 살아있는 생균을 프로바이오틱스라고 그럽니다.
음, 음,
프로바이오틱스는 락토바실러스, 그러니까 유산균이 있고 비피도박테리움이 있어요.
네, 예,
두 가지 비피더스균이라고 하죠. 프로바이오틱스에 비피더스균이 들어가는 것은 조금 비싸고 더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래도 안 먹는 것보다는 낫죠.
네.
비피더스균은 장 누수 현상을 막아줍니다.
어,
그리고 이제 락토박테리우스, 그러니까 유산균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락토박실러스 카제이라는 균이 딱 균 하나를 가지고 야쿠르트를 만들어서 야쿠르트 균을 발견한 박사님이 1940, 50년, 50년, 60년대에 야쿠르트라는 그 회사를 만들었어요.
음, 음,
락토박실러스 중에서는 실라바리우스라는 균이 있어요. 그것은 이제 소장에서 과산화산소를 만들고 그래서 유해한 곰팡이를 좀 죽이고 아토피성 피부염도 개선시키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프로바이오틱스를 사실 때 이 균이 있는 것을 좀 선택을 하면 더 좋습니다. 어떻게 복용하느냐가 중요해요. 이 제품을 마시면 이제 일단 위로 들어가서 장으로 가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위로 들어가서 위산에 파괴되고 또 이제 더 내려가면 담즙에 파괴되고 소장까지 내려가는 것이 그렇게 많지를 않죠.
음,
그래서 이런 파우더 계통이 아니라 장용 캡슐이나 seamless 캡슐 같은 것이 있으면 그것은 먹으면 위산에 2시간 정도는 이게 버텨요.
네. 음,
그래서 내려가서 이제 장까지 가게 돼 있어. 가능하면 식물성 캡슐을 사용한 것이 좋아요.
어,
왜냐하면 그 식물성이 동물성보다도 습기에 강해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또 인체유래 비피더스균을 꼭 있는 것을 좀 먹어라.
네.
그래서 이 비피더스균하고 박시로스 유산균하고 합쳐서 한 8가지나 6가지 정도가 있는 거.
네.
그리고 유산균 균수가 20억에서 40억 마리 정도 되는 것을 선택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음,
포장 제품도 이제 알루미늄 캡슐이 있는 것이 좋아요. 그렇게 해야지만 더 보존이 돼. 프로바이오틱스가 있고 이제 prebiotics가 있잖아요.
네. 네.
예, prebiotics에는 식이섬유라고 했잖아요. 이런 것이 많이 들어가 있는 식품이 있어요. 그 식품을 조금 잘 섭취해도 좋아요.
어,
그것은 당근이나 양파, 콩, 뭐 통곡류, 돼지감자, 고구마, 도토리묵 이런 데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섬유질이에요.
어, 음, 음, 네.
그것을 많이 먹으면 이제 소화가 안 돼서 장에서 미생물이 먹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장이 튼튼해져야지만 우리 면역력이 올라가고 건강해진다는 거죠.
네.
그리고 각종 코로나나 그런 데서 이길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딱 하나만 알고 있으면 돼요. 프로바이오틱스가 미생물이다.
네. 음,
그것이 딱 중요하니까 그 중에서도 락토바실러스하고 비피도박테리움이 같이 섞여 있는 것을 한 20억에서 40억 마리 들어있는 것을 선택해서 드시면 좋겠다.
네. 보통 우리가 가장 소중한 게 이제 뇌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동양의학에서는 뇌라는 것이 없어요.
어, 그래요?
동양의학에서는 뇌 장기가 없어. 그냥 오장육부에서 이제 뇌의 작용을 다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세로토닌만 봐도 면역세포만 봐도 이 장에서 나오니까, 그죠?
예. 음, 네.
그러니까 옛날에 동양의학도 그렇게 틀리지는 않고 오히려 앞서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오늘 또 한 번 이제 저희 닥터 캡틴에 의해서 장의 소중함을 아는 소중한 시간 가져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네.
여러분, 저는 연기힐러였고요.
의학박사 임종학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봬요.